살롬, 함께 떠나는 성경여행 22과 남유다의 멸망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하박국 선지자의 사역까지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나훔 선지자의 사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주 전에 공부했던 내용 기억나실 거예요. 이 앗수르 제국에 대해서 이 요나 선지자와 나훔 선지자의 차이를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공부를 하셨습니다. 나훔 선지자가 활동하기 150여 년 전에 이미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앗수르 제국, 즉 그 수도인 니느웨에 대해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파송을 해서 무언가를 하셨습니다. 요나 선지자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셨고 또 니느웨는 회개했으며 순종한 나라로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지요. 즉 요나의 선포를 통한 그 40일 후에 니느웨 심판 선언이 있었지만 구원을 받게 되죠. 자, 그러나 이 150년 뒤에 결국 니느웨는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또 니느웨는 반역을 하게 됩니다. 불순종한 나라로 낙인이 찍히게 되고 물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 나훔의 사역, 바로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받았던 이 니느웨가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을 당하게 되는 바로 그 선포 역할 나훔 선지자가 감당을 했다라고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선지자는 요엘 선지자의 사역입니다. 요엘 선지자, 신약에서도 많이 인용이 되었던 바로 선지자 요엘입니다. 이 요엘 선지자의 핵심 사역은 다가올 혹독한 환난을 예고합니다. 그리고 피할 길은 회개뿐임을 촉구합니다. 요엘 2장 32절에 의하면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요엘 선지자의 선포의 핵심은 요엘 2장 13절의 기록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라고 하는 선포의 내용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옷을 찢는 행위가 많이 소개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애통함을 표현할 때 취한 행동이 옷을 찢는 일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야곱 같은 경우는 요셉이 죽었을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을 때에 모세는 형 아론에게 옷을 찢거나 슬픈 기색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충고도 레위기 10장 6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민수기 14장 6절에 보시면 이 갈렙 같은 경우는 가데스 바네아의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후에 자기 옷을 찢으며 호소를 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했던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갈렙이 옷을 찢었다. 여호수아 7장 6절에 의하면 여호수아는 아이성 전투 실패 이후에 옷을 찢고 언약궤 앞에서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 같은 경우도 사울의 전사 소식을 듣고 옷을 찢고 울며 금식했다라고 사무엘하 1장 11절에서 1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요엘 선지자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옷을 찢는 행위로만 멈추지 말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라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그 뜻을 돌이켜 재앙 대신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요엘 선지자는 강력한 어조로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요엘 선지자는 신약 성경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은 재림과 그 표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에 요엘 2장 10절과 31절, 3장 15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계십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에서도 바로 이 요엘 선지자의 선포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 베드로는 요엘 2장 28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인용을 하는데요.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행전 2장 16절에서 21절에 오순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향해서 구원의 원리를 설명할 때에 역시 베드로처럼 요엘서 2장 32절을 인용해서 선포합니다. 로마서 10장 12절에서 13절에 의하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22과를 가지고 세 번의 시간에 걸쳐서 이 유다가 어떻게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고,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수도 없이 그 백성들에게 설득을 하고 선포를 했지만 그 백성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심판의 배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다윗의 길을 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제사장 나라의 길을 유지하지 못했고, 바로 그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자기 정권의 유지를 위해서 악용했던 여로보암의 길을 너무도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150년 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였듯이 그 이후 150년의 기회를 더 주시고 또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이렇게 애타도록 구원의 길을 선포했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도 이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즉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에 의해서 기원전 586년에 멸망하고 말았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다음 주에 23과를 통해서 함께 성경 여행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살롬.